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나님의 참된 소망이 주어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사도행전 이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시겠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도 아는 바와 같이 하나님께서 나사렛 예수로 큰 권능과 기사와 표적을 너희 가운데서 베푸사 너희 앞에서 그를 증언하셨느니라. 그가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준 바 되었거늘 너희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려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그를 사망의 고통에서 풀어 살리셨으니 이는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음이라. 다윗이 그를 가리켜 이르되 내가 항상 내 앞에 계신 주를 뵈었음이여 나로 요동하지 않게 하시기 위하여 그가 내 우편에 계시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기뻐하였고 내 혀도 즐거워하였으며 육체도 희망에 거하리니 이는 내 영혼을 음부에 버리지 아니하시며 주의 거룩한 자로 썩음을 당하지 않게 하실 것임이로다. 주께서 생명의 길을 내게 보이셨으니 주 앞에서 내게 기쁨이 충만하게 하시리로다 하였으므로 형제들아, 내가 조상 다윗에 대하여 담대히 말할 수 있노니 다윗이 죽어 장사되어 그 묘가 오늘까지 우리 중에 있도다. 그는 선지자라. 하나님이 이미 맹세하사 그 자손 중에서 한 사람을 위에 앉게 하리라 하심을 알고 미리 본고로 그리스도의 부활을 말하되 그가 음부에 버림이 되지 않고 그의 육신이 썩음을 당하지 아니하시리라 하더니 이 예수를 하나님이 살리신지라. 우리가 다 이 일의 증인이로다. 하나님이 오른손으로 예수를 높이심에 그가 약속하신 성령을 아버지께 받아서 너희가 보고 듣는 이것을 부어주셨느니라. 다윗은 하늘에 올라가지 못하였으나 친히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내 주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네 원수로 네 발등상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 우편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 아멘. 오늘 함께 읽으신 말씀을 가지고 참된 희망의 여정 가운데 있는 신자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에 의하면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 당하신 처절한 고통은 하나님께서 이미 예비해 두신 것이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이 예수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심을 따라 내주셨고 여러분은 법 없는 사람들의 손을 빌려 그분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였습니다. 계속해서 이십사 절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죽음의 고통에서 풀어 그분을 살리셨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은 죽음에 사로잡혀 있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예수님께서 당하신 처절하고도 끔찍한 고통은 이미 하나님께서 이스라엘과 온 인류를 구원하시는 구원 계획에 예정된 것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죽음의 고통은 고통에서 끝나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를 죽음에서 풀어 다시 살게 하심으로 메시아, 즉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은 왕으로서 증거하십니다. 그리고 그 메시아를 믿는 우리는 그 사건의 증인들로서 부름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에게 예정되었던 죽음과 또 그 부활의 증인으로서 부름을 받은 신자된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의 고통에 동참하게 됩니다. 예수 부활이 증거하는 소망의 참된 증인은 그저 예수님께서 죽지 않고 살아나셨다는 선포를 넘어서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세상 사람들의 온갖 소망이 헛된 것임을 온 몸으로 증거해야 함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이유는 그들의 소망이 누군가를 정죄하는 것에 있었다는 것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는 심판이 아니라 자비를 위해 오셨지만 예수님을 못 박은 사람들은 심판이 그들의 소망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에게 자유를 선포하셨지만 바리새인들은 그런 예수님을 참담하게 여기며 신성 모독의 죄로 예수님을 고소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믿는 소망, 그들이 믿는 하나님, 즉 성전을 무너뜨리기에 오셨으며 예수님의 죽음 이후 삼 일 만에 있을 예수님의 부활을 통해 새로운 성전이 지어져야 함을 선포하심으로 예수님의 자비가 세상에 참된 소망이 되어야 함을 선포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우리가 마주하는 세상은 매일의 삶 속에서 무엇이 옳고 무엇이 그름에 대한 소식들로 가득 차 있음을 보게 됩니다. 늘 끊임없이 무엇이 옳고 그른지에 대한 판단을 요구하는 것이 세상의 소식인 것입니다. 그런 세상의 흐름에 휩싸인 우리들 또한 인간의 이성에 판단하는 옳음에 대한 소망으로 분쟁에 휩싸이게 됩니다. 우리가 경험하는 갈등 가운데는 분명 인간의 이성이 주도하는 옳음에 대한 추구가 존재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보통 사람이라면, 올바른 것을 추구하는 사람이라면 마땅히 이렇게 해야 하는 것을 생각하기에 우리는 서로 다투며 갈등을 경험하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깨달아야 하는 것은 옳고 선한 것을 추구하기 위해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있는 판단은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못 박았던 유대인들의 죄와 다를 바가 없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신자로서 우리가 겪고 있는 고통들은 우리가 바로 이러한 정죄의 세상 가운데 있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인간관계 가운데 발생하는 고통들은 서로가 서로를 향한 정죄로 인해 발생합니다. 내가 누군가를 미워하고 있다면 그것 또한 정죄로 인해 발생하는 것이며, 누군가 나를 괴롭히고 있다면 그것 또한 내가 잘못되었다고 판단하는 정죄로 인해 발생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모든 인간의 정죄함을 아무런 저항 없이 온전히 다 받으시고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세상이 추구하는 소망이 헛된 것임을 친히 온 몸으로 증거하셨던 것입니다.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세상은 끊임없이 자비가 아닌 심판으로 우리의 삶을 정죄할 것입니다. 우리가 당하는 고통에 누군가는 책임을 져야 한다며 죄의 책임자를 지목하려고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의 소망은 죄책감을 덜어내기 위해 끊임없이 누군가를 손가락질하고 비난하며 어느 누군가를 죄의 형벌의 자리로 몰아갈 것입니다. 그리고 그 형벌의 자리에는 결국 아무 말도 없이 고통을 당하고 있을 그리스도의 증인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분명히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십자가에 못 박은 그 예수를 하나님께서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의 죄를 위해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아무런 죄도 없으시지만 그 모진 십자가의 고통을 친히 담당하시고 하나님께로부터 버림받으신 주님께서 보여주신 그 부활의 소망을 오늘 조금 더 깨달아가기를 소망합니다. 오늘도 세상은 우리를 정죄하겠지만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살리실 것을 믿음으로 세상을 향한 자비와 긍휼의 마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죄인들을 향하여 마지막 순간까지 기도하셨던 예수님의 마음을 알게 하시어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생각과 시선이 변화되게 하시고 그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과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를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셔서 우리의 삶을 천국으로 이끌어가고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